저 햄스터 두 달하고 키우고 있고요. 쪼르르 나와가지고 밥 주면은 또 쪼르르 와서 먹고 뭐 간식 주고 있어요. 유기견 문제가 너무 심각해가지고 좀 더 자격요건이 생겼으면 좋겠고 법안이 좀 철저하게 개선됐으면 좋겠어요. 사, 사랑해.
저희 강아지 이름은 슈슈고요. 열네 살이고 경기도권이나 좀 외곽에 반려동물 식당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서울시에도 조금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
얘는 보리고요. 아, 넷이에요. 저희 집에 또 고양이가 한 마리 더 있어서.
자영업자들에게 뭔가 어떠한 어드밴티지를 주면은 반려동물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잘 보낼 수 있는 곳이 많아지지 않을까.
아이는 라라이고요. 어, 음식점이라 이런 데에서 가능했던 것도 그게 뭐 불법이라고 서로 신고하면서 입장 자체가 거부되는 곳이 좀 많더라고요. 그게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건강하게 엄마 아빠 옆에 오래오래 있어줘. 사랑해.